어떤 직업이나 사람의 이름을 들었을 때에 이렇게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가령 박사, 이런 단어를 들으면 아, 뭔가 똑똑하겠다. 어떤 한 분야에서 굉장히 뭔가 이렇게 업적을 이루는 사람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모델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어, 아, 맞아요. 모델 하면 날씬하고 뭐가 좀 말랐지만 개성 있는 얼굴에 키가 크겠다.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죠. 배우 하면 네, 잘생기고 연기를 잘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김연아 하면 피겨스케이팅, 자, 손흥민 하면 축구, 권미라 하면 네? 엄마나 주여. <laughs> 아이고 주여. 어머나, 별로 좋은 말씀이 아닌 거예요. <laughs> 네, 권미라 하면 뭔가 뭐 떠오를 수도 있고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사랑, 이런 단어를 들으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오늘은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를 열왕기상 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삼 장부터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단어 호칭이 열네 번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을 설명하는 단어들이 없습니다. 뭔가 이 하나님의 사람이 키가 크다, 잘생겼다, 뭐 날씬하다, 이런 출신 배경, 그가 얼마나 배웠다, 이런 것들이 전혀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람을 완벽하게 설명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을 소개하는데 그냥 이 말씀으로 끝내버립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말씀 때문에 움직이는 사람이다. 이것으로 극명하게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이 가라 하면 그 가는 곳에, 말씀이 서라 하면 그곳에 서고, 말씀으로 향하고 말씀만으로 살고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사는 사람이다를 백 퍼센트 이 말씀 하나로 설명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다른 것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다른 것이 다른 능력이 뛰어나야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 하는 곳에 가면 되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칠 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십니다. 마른 뼈들을, 뼈들의 환상을 보여주면서 에스겔아, 이 마른 뼈들이 살겠느냐? 그때 에스겔이 주께서 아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대언해라. 너는 내 말을 이 마른 뼈들에게 대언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에스겔에게 말씀을 주는데 이렇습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이거 완전 미친 짓이죠. 사람으로 생각하면 마른 뼈들아 들어라, 도저히 있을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이게 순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이게 미친 소리로 들리지 않습니다. 이게 진실로 이루어질 실제적인 말씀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에스겔이 이 말씀 그대로 선포합니다. 너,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생기를 주셔서 너희를 살리리라, 이렇게 선포해요. 그 말씀을 선포할 때 이 마른 뼈들에 힘줄이 생기고 살까지 생기고 껍데기가 생기고 생기가 드러나서 들어가서 그들이 군대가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씀 함께 읽어 보시겠습니다. 시작. 하였느니라 하시니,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첫 번째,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현실에 압도되지 않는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베델에 갑니다. 그 베델에 갔을 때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을 하는데, 여로보암은 어떤 사람인가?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임금 왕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 저기 수장절이 되었을 때 모든 이스라엘의 사람들은 다 예루살렘에 가서 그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런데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갈라졌을 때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면 다윗 왕조로 마음이 쏠릴 것 같아서 이 여로보암 왕이 북이스라엘의 베델과 단에 송아지를 세웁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이다. 이곳에서 절하고 숭배해라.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것을 섬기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개무시가 아니고 소무시, 하나님을 소형상으로 만들어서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는 사람이 이 여로보암. 그리고 심지어 평민으로 제사장을 삼고 오늘은 자기 자신이 친히 그 제, 제단에서 분향하고 있는 거예요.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뭐냐면, 야, 너 거기서 분향하고 제단하고 우상숭배하면 그 제사장 우상숭배하는 그 사람이 죽는다. 그 제단에 바쳐질 것이다. 그 위에서 불살라질 것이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하나님의 사람이 그냥 그대로 선포합니다. 무서워서 왕한테 이걸 선포하는 건 그냥 죽는 거예요. 무서워서 임금님 이리 한번 와보세요. 하나님이 저한테 말씀을 주셨거든요. 이거 하면 안 된대요. 이거 하면 죽는데요. 위험하니까 조금 자제해 주시겠어요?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가서 하나님의 말씀이 분향에, 분향하고 제단 뭐 섬기면 제단에서 불살라납니다. 죽는답니다. 이렇게 그냥 선포해 버렸습니다. 그냥 현실에 압도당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왕 앞이라고 쫄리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담대하게 선포하는 겁니다. 열왕기하 이 장에 엘리사가 나와요. 그때 아람 군대가 뺑 둘러 에워쌉니다. 그때 젊은 청년이 나와서 선생님, 우리가 죽겠습니다. 다 둘러쌌습니다. 벌벌벌벌 떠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는 나와서 괜찮아. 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 저들보다 우리와 함께 한 자가 더 많다. 눈을 열어 보게 하니까 진짜 그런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현실이 뭔가 죽을 상황, 어려운 상황, 그것에 그것에 압도당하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지하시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실에 압도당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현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현실에 압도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세 번째 하나님의 사람, 어떤 사람인가? 끝까지 말씀으로 나가는 사람. 누구라고요? 끝까지 말씀으로 나가는 사람. 이 하나님의 사람이 그 말씀을 선포할 때에 이 여로보암이 야, 저놈 잡아라 하고 손을 딱 지목합니다. 그때에 이 손이 말라버려요. 여로보암의 손이 딱 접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니까 이 손이 정상으로 돌아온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와 이 세상의 왕의 권위가 충돌할 때 여러분 겁먹지 마십시오. 말씀 따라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책임지십니다. 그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해서 정상이 돼요. 그때 여로보암이 내, 내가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가서 좀 물도 마시고 좀 쉬, 쉬십시오. 그때 하나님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한테 말씀하셨는데 물도 먹지 말고 떡도 먹, 먹지 말고 왔던 길로 이쪽으로 다시 되돌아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그냥 쿨하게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쿨하게 지킵니다. 미련이 없습니다. 세상 것에 미련 없어요. 왕이 왕의 재산 절반을 준다 해도 싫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에. 근데 성도 여러분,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오늘 십 절 이후에 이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의 노 선지자를 만나는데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아, 우리 집에 가서 그럼 좀 쉬다 가라. 물도 먹고 떡도 마시고. 그때 이 하나님의 사람이 얘기해요. 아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이 노선지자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조금 전에 나한테 말씀하셨거든. 괜찮대, 먹고 가래. 이렇게 말했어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이 북이스라엘의 거짓 선지자가 판치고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하나님께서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하나님의 사람을 보냈는데 노 선지자의, 거짓 선지자의 속임수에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비참하게 죽임을 당합니다. 성도 여러분, 어제 승리하셨습니까? 오늘 승리하셨어요? 내일 승리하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끝까지 말씀으로, 우리의 일상에 항상 말씀으로 쫓아서 살아가야 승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시고 현실에 압도당하지 마시고 현실적으로 임하시는 현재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끝까지 말씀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